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박소정 기자, 사회복지법인 아이들과 미래재단 이사장 이훈규, 은 오는 9월 28일 토 부터 29일 일까지 서울 난지 한강공원 젊음의 광장에서 개최되는 2024 우리 모모콘에 참여한다고 27일 밝혔다. 모이면 모일수록 선한 힘이 커지는 콘서트, 이하 우리 모모콘 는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되는 우리금융그룹이 주최하는 사회공헌 콘서트로 정상급 아티스트들의 공연과 함께 우리금융그룹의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체험할 수 있는 페스티벌이다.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이번 콘서트에서 우리금융그룹과 함께 사회공헌 사업을 수행하는 대표 NGO 기관 중 하나로 참석한다. 재단은 NGO 단체 사회공헌 체험 공간인 우리상생시티존에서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관객들을 맞이할 예정이다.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부스 운영을 통해 우리금융그룹과 함께하는 대표적인 사회공헌 프로그램인 우리미래 서울러너와 우리꿈, 구, 당, 당을 소개할 예정이다. 우리미래 서울러너는 서울시 교육 플랫폼 서울런을 이용하는 학생 중 학습 의지가 뛰어난 고등학생 1학년을 대상으로 장학금을 지원하고 진로 및 학습 캠프를 운영하는 사업이다. 우리 꿈, 구, 당, 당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스스로의 미래를 준비하는 10에서 24세 아동 청소년과 청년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재능 및 진로 멘토링과 장학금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또한 재단은 양일 행사 기간 창립일을 맞추는 스톱워치 이벤트, 재단 마스코트 캐릭터 페이스 페인팅 포토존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체험에 참여한 방문객들에게 재단 굿즈를 증정할 예정이다. 특히 재단 마스코트인 쿼카와 함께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하는 포토존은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이번 우리 모모콘을 통해 더 많은 시민들에게 우리금융그룹과 함께하는 사회공헌 사업과 더불어 재단의 다양한 활동을 알리고 우리 아이들이 꿈꾸는 미래를 지원하는 재단의 사명을 널리 알리고자 한다며 재단 부스 내 체험 프로그램을 참여하는 분들 모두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하고 긍정적인 가치를 나누기 바란다고 밝혔다. 우리금융그룹과 함께 사회공헌 사업을 수행하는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국내외 모범기업들과 함께 파트너십을 통한 사회공헌 사업을 전문으로 운영하는 재단이다.
아동 및 청소년 청년을 위해 교육 및 멘토링 사회공헌 사업, 장학지원 사업, 교육환경 개선 사업 등 미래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전문적인 사회공헌 사업을 수행하고 있다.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벤처기업들이 출연한 기금으로 2000년 3월에 설립된 독립법인이다. 모든 아이들이 밝고 건강한 미래를 꿈꾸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미션을 갖고 아동, 청소년들에게 더 많은 경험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한 기업 사회공헌 활동 CSR을 추진 전문 CSR 사업 영역을 개척해왔다. 2023년 기준 연간 80여 개 파트너 기업과 사업협약을 맺고 아동 청소년 복지 향상을 위해 지원하고 있으며 60여 개의 전문 CSR 프로그램을 진행해 교육 환경 개선, 장학사업 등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사회적 지원과 인재 육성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웹사이트 http www.pipe.or.kr.